I never thought I
안녕하세요 여러분, 루치나예요. 오늘은 최근 신상 컬러가 많이 추가된 페리페라의 틴트 리뷰를 준비했습니다. 잉크 더 벨벳, 잉크 더 에어리 벨벳, 그리고 잉크 무드 드롭 틴트까지 총 여섯 가지 lip 컬러 리뷰를 준비했어요. 제가 가장 좋아하는 브랜드이니만큼 오늘 리뷰도 꼼꼼하게 살펴보도록 할게요.
But now you're gone, I wish you could.
먼저 여섯 가지 컬러 모두 팔에 발색해봤어요. warm cool 평화롭게 공존하는 듯 컬러가 여러 가지지만 최근 체리 컬렉션이 출시되면서 확실히 cool tone을 위한 컬러들이 눈에 확 띄네요. 제품군도 다양하고 제형도 다르기 때문에 제품별로 보여드린 후에 마지막에 한 번 더 팔발색 보여드릴게요. 그럼 하나씩 제품 살펴볼게요.
Don't make me wait too long.
먼저 세 가지 제품군 중 가장 먼저 출시됐던 lip이에요. 잉크 더 벨벳의 두 가지 컬러입니다. 뭐 워낙 유명한 페리페라의 시그니처 제품이죠. 생크림처럼 부드럽고 엄청난 발색력과 착색력을 가진 벨벳 타입 틴트입니다. 하지만 양을 많이 발라주면 입술 안쪽에 잘 뭉쳐 발릴 수 있으니 양 조절을 꼭 잘해주셔야 돼요. 그럼 하나씩 봐볼게요.
Too hard to I
먼저 십팔 호 인싸 등급 컬러입니다. 상대적으로 쨍한 컬러감을 가진 신상 컬러들 중 가장 톤 다운된 mute한 plum 핑크 컬러예요. 요거 단독으로 발라주면 진짜 무드 있고 감성 넘치게 연출되더라고요. 컬러 자체만 봤을 땐 deep할 것 같지만 입술에 발라보면 너무 자연스럽고 무드 있어요. 개인적으로 발라보고 너무 예뻐서 깜짝 놀랬던 컬러입니다.
to make a call. Don't make me wait. Don't make me wait too long. Don't make me wait too long. Don't make
다음은 진짜 착색력 갑 중에 갑인 십구 호 나심저격 컬러입니다. cool tone을 위한 쿨함이 다한 핑크 red 컬러예요. 진하게 바를수록 그 어떠한 컬러보다도 쿨한 red 컬러로 느껴지지만 착색은 핑크 컬러예요. 컬러 자체는 너무 예쁜데 핑크 착색이 꽤 느껴지는 컬러라서 바르기가 조금 어렵더라고요. 하지만 쿨한 red 컬러를 사랑하는 저는 보기만 해도 세상 흐뭇한 컬러예요. 그리고 한 가지 컬러가 추가된 잉크 더 에어리 벨벳입니다. 격쿨 브라이트는 보기만 해도 심장이 떨리는데요. 방금 보여드렸던 잉크 더 벨벳보다 훨씬 더 가벼운 발림감과 입술 각질을 커버해줄 수 있는 blur 타입의 틴트예요. 제 주변 지인들 중에서는 잉크 더 벨벳의 사용감이 부담스러우신 분들이 잉크 더 에어리 벨벳을 좋아하시더라고요.
mm, You came around and made me
새로 추가된 컬러 보실게요. 십팔 호 인간 체리 컬러입니다. 보기만 해도 맑고 밝은 기운이 느껴지는 체리 핑크 컬러예요. 얼굴을 화사하게 만들어주는 체리빛의 핑크레드 컬러입니다. 물론 쿨한 컬러감이지만 바르고 나면 저는 은은하게 coral기가 살짝 올라오더라고요. 그래서 warm tone 분들이 바르셔도 괜찮을 것 같은 느낌이에요. 무튼 전 요즘 너무 잘 바르고 있습니다.
too broken to ever play the part. I'm waiting, I'm waiting for you to make a call. Don't make me wait.
이번에 출시된 기념으로 에어리 벨벳에 연결할 수 있는 keyring도 출시됐더라고요. 이렇게 달아주면 진짜 너무 귀여워요.
Don't make me wait too long.
다음은 제가 좋아하는 틴트, 페리페라의 잉크 무드 드롭 틴트예요. 기존 컬러들도 제가 영상으로 보여드렸었죠? 이번에 세 가지 컬러가 추가되었어요. 워터 틴트처럼 스며드는 듯한 착색감을 가졌지만 건조한 느낌 없이 glossy하게 연출되는 수채화 gloss 틴트예요. 그래서 촉촉한 틴트치고 굉장히 지속력도 좋은 틴트입니다. 다른 틴트들 발랐을 때보다 볼륨감도 더욱 느껴지는 제형이에요. 그럼 컬러 하나씩 살펴볼게요. 먼저 제 최근 최애 겨울 cool tone lip에서도 소개해드린 육 호 진찐 체리 컬러입니다. 말 그대로 맑은 체리, 청량한 체리가 떠오르는 체리 핑크 컬러예요. 아까 보여드린 잉크 더 에어리 벨벳의 십팔 호 인간 체리보다 훨씬 더 쿨하고 red기가 많이 도는 색상입니다. 겨울 cool tone bright인 저는 이 컬러 발랐을 때 가장 얼굴이 환해 보이더라고요. 컬러 자체가 너무 예뻐요.
Make me wait too long. Don't make me wait too long. Don't make me wait.
다음은 칠 호 코랄 수준 컬러입니다. 오렌지빛이 감도는 reddish coral 컬러예요. 본통만 봤을 때는 오렌지 컬러인가 싶다가도 입술에 발라보면 coral기가 확실히 느껴집니다. warm tone 분들이 봄에 바르시면 너무 화사하게 예쁠 것 같은 느낌이에요. 특히 coral파 분들 꼭 기억해두세요. 마지막으로 팔 호 컨셉 천재 컬러입니다. 아마 잉크 무드 드롭 틴트 중 가장 여리여리한 컬러가 아닐까 싶어요. 민낯에 발라도 손색 없는 베이지 coral 컬러입니다. 다만 흰기가 섞인 컬러라서 그런지 다른 컬러들에 비해서 요플레 현상이 꽤 느껴졌어요. 바를 때 꼭 입술 각질 정리해주고 발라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칠 호 코랄 수준이랑 같이 그라데이션으로 발라줘도 예쁘더라고요.
Made me feel like someone new.
The time we had was magical in every
그리고 패키지가 비슷하게 생긴 잉크무드 매트 틴트와 제형도 같이 살펴볼게요. 두 제품의 패키지는 비슷할지 몰라도 제형은 완전 정반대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육안으로도 확 느껴지시죠?
to hoping you'll have a change of heart. Too broken, too broken to ever play the part. I'm waiting, I'm waiting.
발색하는 김에 기존 컬러들까지 팔에 발색해봤어요. 전체적으로 봤을 땐 warm한 컬러들이 많지만 제가 원하는 쨍한 컬러에 육 호 진찐 체리가 추가되어 너무 행복합니다.
Don't make me wait too long.
그럼 컬러도 정리해볼 겸 팔발색 다시 보실게요. 각각 다른 제형과 컬러감이 눈에 들어오시죠? 수분감 많은 벨벳 제형부터 보송한 blur 제형, 그리고 수채화스러운 watery한 제형까지 다양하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That I'd rather see than your face. Too hard to lie, so beautiful in every way.
클렌징 티슈로 지워보면 전체적으로 착색이 모두 있는 편이지만 그 중에서도 확실히 레드빛의 컬러들 착색이 가장 좋은 것 같아요. coral부터 핑크, 그리고 red까지 여섯 가지 컬러에도 다양한 톤들로 구성되어 있어 알차다는 느낌이 듭니다.
Broken to ever
신상 컬러가 추가된 틴트들은 모두 제가 페리페라 lip 제품 중 가장 좋아하는 제품이라 리뷰하면서도 행복했던 것 같아요. 특히 이번 체리 컬렉션 컬러들은 모두 제 취향 저격 컬러들이라 제 최애 컬러로 등극하지 않을까 합니다. 페리페라는 일단 신상 출시됐다 하면 무조건 장바구니에 넣게 되는 것 같아요.
me wait too long. Don't make me wait.
그럼 오늘 리뷰도 궁금하셨던 분들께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얼른 더 예뻐져요. 안녕!